이번에 갤럭시 폴드랑 플립이 워낙 잘 나왔는데 아이폰 17, 정확히는 아이폰 17 일반 시리즈가 그전 16 시리즈에 비해서 많이 개선이 돼서 가격이나 스펙상으로는 프로랑 비교하는 게 맞지만 프로의 디자인과 색상은 아직 적응이 안 된 분들이 많아가지고 일반이랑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기기들이 상향 평준화 됐다고 생각을 해서 디자인에 포커스 맞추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번 폴드가 굉장히 얇아져서 굳이 두께감을 비교하지 않아도 느껴질 정도이고 휴대성 좋은 아이패드 미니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아이폰 17이랑 두께감을 비교해 보면은 폰이 접혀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두께감이 크게 차이가 안 나죠. 그냥 펼쳐서 재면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펼쳐서 카메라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당연히 전후면 잘 되고요. 배줌 전환도 매끄럽게 잘 되고 있습니다. 전면 화면도 물론 빠릿빠릿하게 잘 작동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이렇게 멀티 화면이 된다는 거, 이 폴드폰으로 배달 유튜브 방송 스무스하게 하시더라고요. 멀티를 했을 때 버벅거림만 없으면 정말 최고의 폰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빈틈없이 접히는 것도 너무 이쁩니다. 자, 그리고 플립 보여드릴 건데요. 이 플립이 초창기에는 배터리 문제 때문에 말이 많았었는데 지금 몇 세대를 거치면서 배터리 용량이 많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 경첩 부분 삼성 로고도 굉장히 이쁘고요. 전면 카메라도 생각보다 그렇게 작지 않아가지고 굳이 폰을 열지 않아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펼쳤을 때 확실히 17보다 크죠. 와, 근데 17 화이트 진짜 이쁘다. 자, 이렇게 17 일반이랑 플립이랑 폴더 비교해봤는데요. 이번 17 프로가 디자인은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색상만이라도 무난하게만 뽑아줬다면 지금 이 폴드랑 비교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번 플립도 버벅거림 없이 빠릿하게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17 프로로 목에 거치대를 걸어 촬영했고요.
오, 화질 괜찮은데?
얼른 액션캠을 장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시선이 부끄럽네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가볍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굉장히 얇긴 해.
감사합니다.
근데 얘는 도대체 왜?
아, 미안.
그,
아, 미안할 건 아니잖아, 오빠. 왜 그래? 어, 원래 좀, 여기 좀 보호해줘.
음.
어때?
어, 오케이, 오케이. 초상권 보호 좀 해줘. 어, 초상권 보호가 좀 필요해. 어.